할렐루야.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셨습니다. 오늘은 세상 죄를 지고 가신 그 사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깨닫고 믿고 감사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세례 요한은 복중에서부터 태중에서부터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가 자기 어머니를 찾아왔을 때 뱃속에서 예수님을 인하여 성령으로 기뻐 뛰놀았습니다. 그가 세상에 와서도 오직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광야에서 살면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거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푸는 종으로 자격서도 자격이 없다고 자기를 낮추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말씀을 한 이튿날 그 예수님이 자기에게 나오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또 다른 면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하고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외쳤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성령께서 그의 눈을 열어주심으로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치 어려운 분이라고 했던 바로 그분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세례 요한과 같이 영의 눈을 밝혀주시고 영을 열어주셔서 예수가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인 것을 깨닫기를 원하고 느끼기를 원하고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셨습니다. 세상 죄는 인류의 죄를 가리킵니다. 성경은 아담 한 사람으로부터 죄가 들어오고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 되었다고 그랬어요. 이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고 말씀했어요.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이 죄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땀을 흘리고 수고하고 눈물 흘려야 하고 슬퍼하며 살게 됐어요. 인간의 모든 괴로움과 모든 고통과 슬픔이 다 죄 때문에 오게 된 것이에요. 오늘날 이 땅에 테러와 전쟁과 모든 불행한 사건들이 인간의 죄 때문에 빚어지는 것들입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세상 죄를 지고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셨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셨다는 말은 세상 죄를 처리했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 죄는 너무도 커서 어느 누구도 인간이 처리할 수 없어요. 이 죄는 너무도 커서 모든 인생이 다 영원한 멸망을 받고 영원한 지옥을 가게 됐어요. 이 죄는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죄와 뿐만 아니라 이 권원적인 죄에다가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범하는 또 모든 죄까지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죄는 너무도 커서 하나님의 독생자만이 지고 갈 수 있는 죄였어요. 이 죄는 세상보다 더 크신 예수님만이 지고 갈 수 있는 죄였어요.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어린 양인 것을 구약에서 많이 말씀했습니다. 구약에는 양에 대해서 인간의 죄를 지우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두 경우가 있었어요. 하나는 전 민족의 죄를 지고 가는 것, 다른 하나는 개인의 죄를 지고 가는 것, 양이 있었습니다. 전 민족의 죄를 지고 가는 것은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선정한 양을 두 마리 순염소를 정합니다. 한 마리는 제물로 제사를 드리고 다른 한 마리는 죄를 지어서 그에게서 지워가지고 저 광야로 내어보내서 죽게 합니다. 그거를 아사셀을 위하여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어요. 그 말의 뜻은 보냄을 받은 것자. 하나님께서 죄를 위하여 보내신 양이란 말이에요. 바로 예수님이 이 아사셀의 양인 것을 성경은 예시해주고 있어요. 뿐만 아닙니다.
구약에서 개인적으로 죄를 범했을 때 속죄하는 제물 양이 있습니다. 양을, 흠없는 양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죄인이 그 양에게 안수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죄가 그 양에게 전가돼요. 그러면 제사장은 그 전가된, 죄가 전가된 양을 죽여서 제물로 바칩니다. 오늘 이와 같이 예수님은 모든 인류의 죄를 지고 가신 분입니다. 자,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자기 한번 생각해 봐요. 자기가 죄를 범했는데 양이 자기 대신 죽는 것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겠어요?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느끼게 되는 거예요. 죄의 값은 사망이란 걸 느끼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느끼게 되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죽을 대신에 양이 죽고 자기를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자기 죄를 대신해서 죽는 양을 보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고맙다. 나 때문에, 너 때문에 내가 살았다. 미안하다. 죄는 내가 지었는데 네가 내 대신 죽는구나. 예수님은 우리 개인의 죄를 일일이 다 짊어지시고 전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습니다. 일찍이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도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양이심을 말씀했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자, 하나님께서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께 온 세상 죄를, 원죄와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속죄를 늘 드려왔기 때문에 이 말씀을 잘 이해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말씀 쉽게 이해했어요. 그들은 자기 대신 죽임당하는 양을 늘 보아왔기 때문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말씀 잘 이해했어요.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셨어요. 예수님은 나의 죄를 지고 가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였습니다. 아들은 언제나 어린 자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 양이에요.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아버지 품속에 있던 분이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사랑하는 독생자를 세상 죄를 위한 어린 양으로 준비해 놓았어요. 언제부터? 처음부터 우리 죄를 위해서 죽음에 내어놓기 위해서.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창세로부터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라. 계시록 십삼 장 팔 절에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은 창세로부터 예수님을 죽임을 당할 어린 양으로 준비해 놓으셨어요. 자, 하나님은 아담이 범죄하자마자 어린 양 예수를 여자의 후손으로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는 그 예표로서 아담 대신에 양을 죽이고 용서의 표시로 가죽옷을 입혀주었어요. 이는 바로 장차 어린 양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우리에게 의롭다함을 주실 예표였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속죄의 어린 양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실 것을 이미 가르쳐 주고 보여주었어요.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의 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려가서 제물로 바치라고 했어요. 실상 이것은 바로 예표였습니다. 자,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아버지여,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때 아마 아브라함이 좀 당황했을 거예요. 그리고 말할 수 없는, 표현할 수 없는 아픔이 그 마음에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 그에게 말하게 하셨어요. 번제할 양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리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하게 하신 줄 압니다. 그가 모리아산에 가서 제단을 쌓고 나무를 올려놓고 그 위에 이삭을 묶어서 올려놓고 칼을 들어서 그를 죽이려 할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아들 이삭에게 손대지 말라. 깜짝 놀랐어. 두리번 두리번 둘러보니까 한 숫양이 수풀에 걸려 있었어요.
그래서 그 숫양을 갖다가 제물로 드린 후에 아브라함이 너무도 감격해서 여호와는 이레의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라. 이 준비한 양을 누구를 보여줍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여준 거예요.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었어요. 애굽에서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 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다가 마지막에는 애굽의 장자를 죽이는 재앙을 내리시죠. 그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양을, 흠없는 숫양을 잡았어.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인방 좌우에 바르라. 그러면 재앙이 넘어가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유월절이라는 말은 뛰어 넘어갔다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모든 저주를 뛰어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게 해주시는 것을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서 말씀해요. 우리의 유월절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하셨느니라. 베드로전서 전서 일 장 십구 절에 우리를 죄에서 깨끗게 하신 것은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라. 오늘 유월절 양이 바로 흠없는 양, 그 숫양이 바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린 양을 보여준 것이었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을 바라보세요. 세례 요한은 보라 외쳤어요. 오늘 이 보라 무슨 뜻이에요? 모든 관심을 예수께 가져라. 예수께 시선을 고정하고 집중하라. 왜요? 우리가 예수님을 신실로 바라보면 예수가 하나님의 어린 양인 것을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예? 태초로부터 말씀하셨던 존귀하고 영화로운 분, 그분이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실 때 성령님은 세례 요한의 눈을 열어서 그분이 바로 영광스러운 아들일 뿐만 아니라 고난당하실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인 것을 알게 하시고, 감격한 마음으로 외치게 하셨어요. 자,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죄를 지고 가시는 어린 양을 보았어요. 누구의 죄보다도 자기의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았어요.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그는 아픔과 감격을 가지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집중적으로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감히 그분의 신발끈 풀기조차도 감당할 수 없는 자임을 알게 될 것이. 그러면 바로 그분이 나의 죄를 지고 가신 분임을 알게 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분의 영광에 압도될 것이에요. 이 시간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온 인류의 죄를 지고 가신 아셀이 되신 주님을 바라보세요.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주님을 바라보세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린 양 예수를 바라보세요. 무엇보다도 나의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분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나의 죄짐을 대신 지고 가시기 위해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고, 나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시기 위해서 채찍에 맞으시고 상하고 찢기시고 내 대신 죽으시고 나를 살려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그 사랑이 내게 부어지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될 거예요. 이 세상에 아무것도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고난도 이겨요. 환난도 이겨요. 죽음도 이겨요. 그 사랑이 나로 하여금 그렇게 힘있게 하고 이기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날마다 감동하셔서 세상을 이기고 환난을 이기고 고통을 이기게 하십니다. 그 사랑이 나를 강건하심으로 내가 주를 위해 살 수도 있고 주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게 만듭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도 알지 못했으나 성령님이 알게 해주셨다고 거듭 강조해요. 자기도 알지 못했으나 나를 보내신 그분이 누구 위에 성령이 임하든지 그가 바로 그리스도라고 알게 해줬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오늘 자기 앞에 예수님이 나오는 것을 바라볼 때에 그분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또 알게 해줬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은 내 지식으로 아는 거 아니에요. 성령께서 알게 해주셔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하나님의 어린 양이심을 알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진짜 우리의 영이 열리고 마음이 열려서 예수를 바라볼 때 나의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우리가 그걸 깨닫게 될 때, 그걸 우리가 확신하게 될 때, 그걸 우리가 믿게 될 때에 오늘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보라, 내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오늘 우리도 감격해서 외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한번 저를 따라해 봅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나의 죄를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믿습니까?
오직 주의 사랑에 매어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